나의 도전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기를. 안녕하세요. 챌린지 문스의 문스케이입니다. 제가 예전에 서울에 올라갔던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장애인 화장실에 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어요. 이 영상을 먼저 보고 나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사용을 했으면 깨끗하게 써야지. 아, 아, 저 나갈래요. 아, 여기서 못 쓸 것 같아. 아, 담배까지 있어. 아, 가지가지 한다 진짜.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진짜 급하면 어쩔 수 없이 자리를 찾게 되는 그런 게 인간 본능이다 보니까 음, 볼일을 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장애인 화장실에 들어가서 담배를 피거나 또 이제 볼일을 보고 화장지를 변기에 집어넣고 물을 안 내리는 사람이 꼭 있더라고요. 휴지통이 있으면 휴지통에 버려야 되는데 바닥에 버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물론 이게 매일 일어나는 일이 아니지만 이런 거를 사람들이 알고 좀 조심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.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원래 화장실에 기본적인 에티켓이 있는 거잖아요. 나 혼자만 쓰는 것도 아니고 또 그 다음 사람들이 와서 쓸지도 모르는데 혹시 만약에 화장실에 가서 이러한 장면을 목격한다. 물론 말할 때 용기가 필요한 거겠지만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그런 한마디라도 해주는 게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여기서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음, 혹시 그 화장실에 담배를 피시거나 깨끗이 이용하지 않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화장실뿐만 아니라 나만이 아닌 누군가가 다음에 꼭 와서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라면 기본적인 거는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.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